자, 그대로 마시면서 나갔다가 후 하면서 오고 하나, 다시 갔다가 오면서 둘, 다시 마시면서 갔다가 후, 셋, 다시 마시면서 갔다가 아랫배 힘주면서 후, 네 개, 다시 갔다가 다섯, 다시 또 갔다가 여섯, 더 와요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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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또 일곱, 후, 다시 여덟, 후, 다시 또 두 번 더, 아홉, 오고, 팔꿈치 펴고요. 다시 10개 오면서 발 내려서 쉬어요. 일곱, 무릎 펴주세요. 이거 바꿨으니까 잘해야 돼요. 자, 천천히 살짝 마시면서 무릎 구부리면서 들어오셨다가 더 들어와요. 후 밀어서 하나, 다시 왔다가 둘, 다시 또 들어왔다가 셋, 다시 더 들어가요, 더 들어가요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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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개, 팔꿈치 다시 다섯, 다시 여섯, 다시 일곱, 다시 여덟, 다시 또 아홉, 다시 아랫배 힘주면서 10개 하고 쉴게요, 우리. 네, 쾅 들어오면 그때 시옷자 만들어요.
네.
자, 살짝만 먼저 나가서 준비. 이 상태에서 살짝 앞으로 마시면서 그대로 일자로 와요. 더 와요. 더 오고 쾅 소리 나면 후 하면서 몸을 시옷자로, 고개만 숙이면 안 돼요. 상체도 같이 숙여줘야 돼요. 다시 그대로 쭉 펴주세요. 쭉 갔다가 마시면서 갔다가 후 오면서 위로 올려주세요. 옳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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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다시 갔다가 앞으로 살짝 오면서 들어내고 쭉 다시 두 번 더 그대로 일자로 갔다가 최대한 앞쪽으로 끌고 오면서 몸을 시옷자로 다시 두 번만 더 갔다가 앞으로 끌고 벌써 오면 안 돼요.
제가 설명한 저는 어떻게 된 거예요?
이제 시옷자. 마지막 한 번 더 그대로 일자로 쭉 섰다가 상체 앞으로 끌고 가요. 그대로 아직 엉덩이 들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엉덩이 들어요. 하고 쉴게요. 여기서 무릎만 구부려서 휴식. 무릎 붙여서 천천히 후 하면서 몸을 동그랗게 말아서 위로 끌어올려요. 후 몸을 살짝 서서 시선 바닥 봐요. 그리고 엉덩이 허벅지 사이 갔다가 일자로 내려오고 다시 후 하면서 시선을 우리 허벅지 사이를 봐요. 그럼 몸이 동그랗게 돼요. 팔꿈치 펴고 천천히 내려오고 다시 그대로 후, 셋 하고 천천히 내려오고 다시 후, 네 개. 배꼽과 명치가 만난다고 생각을 하고 천천히 내려오고요. 다시 그대로 후. 여기 살짝만 밀어줘요. 다섯. 잘 딴 데 봐도 되죠? 다시 <laughs> 후, 알겠어요? 다시 쉴게요. 여섯. 내려가고 다시 그대로 후. 몸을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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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꿈치 펴주세요. 일곱. 다시 후 하면서 자, 머리를 다리 사이 본다고 생각해요. 여덟. 다시 후, 아홉. 자, 시선 저기 발가락 봐요. 다시 한 번 더. 그대로 후. 어깨 살짝 밀면서 목을 동그랗게 말아요. 등을 말아요. 말고 말고 말고. 내려가서 쉴게요. 팔꿈치 이렇게 눌렀어요. 자, 근데 지금 많이 안 올라와도 돼요. 자, 후 하면서 올라올까요? 후, 목을 동그랗게 말아요. 옳지. 올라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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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고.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후, 둘. 몸을 말아요. 동그랗게 아까 더 올라왔잖아요. 팔이 어떻게 돼요? 둘. 잘 안 눌렀어요. 다시 그대로 후, 셋. 옳지. 되고 있어요. 다시 또 네 개. 후. 다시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. 더요, 더. 한 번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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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하고 우리 쉴게요.